오늘은 어우, 일요일인데 날씨가 막 십구 도까지 오르고 되게 화창하니 괜찮네. 중구씨랑 오늘 그 지, 진무, 진무, 금모타워, 어, 진, <laughs> 중국어가 익숙해서 진마오 따샤라고 그 팔십팔 층 건물 높이에 되게 멋진 건물이 있어.
금모.
거기에 리츠칼튼 호텔의 오십육 층에 오십육 층에 그 뷔페가 있어서 우리 거기서 조금 포식을 하면서, 그리고 푸동에 이제 그 마천루들 아주 높은 빌딩들 좀 소개하려고 하니까, 자, 높게 보도록 합시다. 가요, 구야씨. 포함이라 괜찮은 것 같더라고.
아, 술도 포함인가요? 음, 음.
어, 어, 진마오따샤 오십육 층 리츠칼튼 호텔 오십육 층 해산물 뷔페에서 열심히 칼질을 하고 먹어보겠어요. 음.
맛있어요.
네, 아직 안 먹었거든요.
<laughs> 먹고 얘기해 주세요.
<laughs> 호텔인데 오만 원 하면 되니까 굉장히 괜찮아. 상해 오면 이런 호텔, 그 호텔 뷔페 오 성급에서 꼭 먹어보길 바래요. 그 따종 댐핑 그 앱에서 우리도 할인권을 샀거든. 원래는 한, 한 칠, 한 칠만 원 정도 하는 거지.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 할인권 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되니까 뭐 오만 원대에 이렇게 오 성급 호텔에서 멋지게 해산물 뷔페 먹을 수 있어요. 김 피디님, 그거 무, 무슨 고기예요?
이거 몸에 좋은 고기,
몸에 좋은 고기 뭔데요?
소고기보다 좋은 거,
소고기보다 좋은 게 뭐지?
<laughs> 개구리 뒷다리. <laughs>
어, 어, 개구리 뒷다리.
어, 어이, 맛있겠다.
어. 어우, 드셔보세요. 무슨 맛?
음,
<laughs>
깨구리 맛.
어머, 어떡해.
음, 음,
개구리 왕자. <laughs> 아, 여기가 리츠칼튼이 아니고 하얏트 호텔이네.
음,
아이, 참. 맨날 헷갈려. <laughs>
음, 음. 똑같아, 도태다.
어, 거기나 거기나 하도 엘리베이터를 지금 여러 번 갈아타고 오게 만들어 놔가지고 헷갈리는 거야, 지금 우리도.
<laughs> 음, 음.
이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이 푸딩도 너무너무 케이크도 예쁘고. 아, 심양 언니들이 좋아했던 메론 많고 우리 언니들이 좋아했던 하미가 많네.
화롱과도 색깔이 예쁘다. 여기 한 그 오성급 호텔에서 오만 원에, 그리고 여기 옆에 푸동에 동방명주 view 해서, 그리고 일단 이 와인도 무제한이니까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먹을 수 있는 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좋고 하니까 상해 여행 오시면 꼭 뭐 좀 저렴이 길거리 음식도 좋은 거 많지만 이런 오성급 호텔에서 이런 이제 살짝 어 사치 아닌 사치 호화로움을 어, 느껴보시는 것도 상당히 저는 추천 가. 왼쪽은 어디? 아, 내 그림 속에 저기 푸동에 이제 이 배경으로 그린 그림 속에 주인공들이 가까이 오니까 있다요. 샌드위치 딱 깎아놓은 얘도 있고, 저 더듬이 두 개도 있고, 저 옆에 저것도 있고, 동방명주 있고, 여기 아이에프씨몰 있고, 어, 용, 저 진마오따샤 있고, 병따쿵도 있고, 용가리 용가리 가려서 안 보이네. 상하이 타워.
호텔도 있고.
어, 샹그릴라 호텔도 하고, 정다광장, 뭐 미래에셋, 어, 다 나의 <laughs> 그림 속의 주인공들이야.
음,
아, 영광스럽습니다. 여기 육교가 되게 길게 잘 연결이 되어 있어. 지금 우리도 진마오따샤 나와가지고 이 육교 발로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 육교를 돌면서 이 건물들을 지금 다 이제 구경을 할 거다. 그러니까 보행자들한테는 너무 좋지. 뭐 차에 신호에 구애받지 않고 위험하지 않고, 이게 약간 이렇게 순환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 안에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건물도 구경하고 나 원하는 방향으로 다 나갈 수 있어서 너무 잘 설계가 잘 되어 있어. 이 전면에 보이는 동방명주는 완전히 여기 상해의 랜드마크지, 그지? 어.
음,
그리고 이게 막 밤 되면 조명이 형광, 형광색색으로 들어오니까 되게 멋지고, 이 모양이 약간 진주를 이렇게 큰 진주, 중간 진주, 큰 저기 소, 중, 대 해서 진주를 엮은 모양이고, 중간에 저 기둥 사이에도 진주가 또 몇 개씩 막 있어, 그지? 그리고 나름 얘들은 진주고 밑에 황포강은 그 이 진주를 받치는 은쟁반이라고 하더라고.
음,
나름 그 의미가 있고, 이게 이제 위에 이게 수신 티비 수신탑이잖아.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이 위에 가면 또 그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레스토랑이 있어. 어, 그래서 거기서 우리 밥 한번 먹자고. 어, 거기도 이제 그 뷔페가 괜찮다고 하더라고.
<laughs> 음.
어. 그리고 뭐 밑에 가면 역사박물관이 있어갖고 그 나름 또 재밌게 잘 놀 수도 있고, 뭐 전망대 그 투명 유리 그게 되게 무섭잖아. 그 위에서 앉아서 우리도 사진 찍었는데 무섭지만 재밌어. 하여튼 언제나 봐도 되게 매력이 있어. 음. 나의 그림의 주인공이야 저분이. 음. 아가씨 잘해봅시다. 이분 그림 채색 잘해봅시다.
자, 여기 오른쪽에 요거 용, 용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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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상하이 타워.
어, 용가리, 어,
어, 이게 지금 제일 높아, 그지?
어, 백이십팔 층.
어, 백이십팔 층 제일 최근에 지었고, 얘가 이게 되게 그 여러 차례 디자인 수상을 했단다.
어,
독창성이 일단 독보적이고, 그리고 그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상도 받고, 국제교량, 그 다음에 구조공학, 뭐 연합해서 우수 구조상을 받았다고 해. 그리고 백십팔 층에 여기 전망대에서 보면 석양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그러더라고. 멀리서 보면 얘가 확실히 멋있어.
음,
어, 이게 지금 대표 스카이라인을 얘가 지금 장식을 하는 애야. 어, 아주 매력이 있어.
음, 음, 멋있어.
음, 어, 중국에서 지금 가장 제일 높아.
세계에서 세 번째.
세계에서 세 번째.
음, 음,
어, 곡선 유형으로 되게 특이해. 음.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얘 지금 우리 오늘 밥 먹은데 하얏트 호텔 오십육 층에서 뷔페 먹은 여기, 여기는 이름이 금모대하지 한국말로. 근데 이게 이 자체가 워낙 그때 이제 구십팔 년 팔월 팔일에 이제 오픈식을 할 때 또 그때 되게 어마어마한 돈이 엄청 많은 돈이 들어가고 이름 자체가 진마오, 중국 이름으로 뭐 돈방석, 어, 돈방석, 아주 많은 돈이라는 뜻 자체도 그렇고 되게 구조가 보면 이 철골 구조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딱 층층이 돼 있는 것도 되게 특이해.
돈, 돈방석
그 얘는 보면 설계부터 완공까지 해서 중국 행운의 숫자 팔과 연관이 있는데 행운의 숫자 팔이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숫자잖아. 자, 건물 높이가 일단 팔십팔 층. 그 다음에 건물과 그 너비, 건물에서 그 너비 비율이 팔 대 일. 그 다음에 이 팔면체의 외관을 가졌고, 그 다음에 구십팔 년 팔월 팔일 날, 뭐, 여덟 시 팔 분?
오픈.
공팔 분? 공팔 초? 어. <laughs> 그렇게 이제 개통식을 했고, 이 보니까 우리 야미하고 구십팔 년생이니까 나이가 똑같네.
어,
얘 이제 스물여덟?
여섯?
스물일곱, 여덟?
어, 어, 어.
일곱? 어, 이렇게 된 거야. 그 이제 팔십팔 층의 전망대에 올라가면 또 되게 야경도 아름답고 좋다고. 그 다음에 요 이제 다들 이제 아시는 요 병딱품 건물, 어, 뭐, 칭따오 맥주 뭐 딸 거 있다, 하이트 딸 거 있다 이러면 요거 들고 와서 딱 따면 돼요. <laughs> 아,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어,
어, 요거 백일 층 별, 병따개 건물 요거는 증권, 금융, 뭐 그런 무역회사 뭐 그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여기도 전망대가 세 개 층의 전망대가 있어서 뭐 원하는 대로 아무 때나 가서 이제 그 전망 약해서 어떡해.
일단은 이 그 진마오 따샤가 처음에 얘가 이제 일 등으로 그거 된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은 돈을 이제 무역을 하고 금융을 해서 돈을 많이 모으고, 어, 끌어모으고, 그다음에 이 이제 세계 금융센터 병딱궁 여기서 이제 전 세계의 또 금융이나 이런 걸 이제 해서 돈을 축적을 해.
끌어모아가지고, 어, 어, 어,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상하이 타워에서 이제 완성을 이루는 거야. 어, 중국이 이제 세계 최초로 우뚝 선다는 이런 의미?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뭔가가 의미가 있더라고, 이 건물들이.
음, 용이 성천을 하는 거네.
용이 승천이 막 그냥 막 그냥 막 웨이브를 타고 촤촤 용비늘이 반짝반짝 하면서 막 금가루가 쭈르륵 떨어지는 거지.
어, <laughs> 어,
어, 하여튼 어, 이 건물에 대한 아주 별로 믿거나 말거나.
어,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laughs> 어우, 왜 안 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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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음.
그래서 들어오면 이렇게 아이에프씨 몰로 연결이 되면 다시 또 통과해서 반대쪽으로 나가면 그냥 동방명주 나오는 육교로 갈 수가 있다. 상해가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건축물이 많은 건 유럽의 영향도 받았지만 상해시 정부에서 이게 비슷하거나 똑같은 디자인으로 이게 설계를 내면 허가를 안 해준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어, 스타일의 이 건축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건축 박람회장이다. 자기 상해가 조명이 밤에도 엄청 아름답잖아요. 무슨 오 층 아파트 그런데도 뭐 꼭대기에 조명을 예쁘게 켜잖아.
어,
뭐 때문에 그렇다고?
어, <clears throat> 상해가 프랑스 파리 구시가지를 따라 했거든, 조명 정책을.
음. 아, 그래요? 음, 음, 아, 음, 아, 야경 맛집이네.
그래서 서양에는 파리의 야경, 동양에는 상해 야경. 이게 캐치프레이즈야, 이게.
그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이?
음, 야경만. 음, 전기세 지원도 해주고, <clears throat> 열 시까지는 밤에 켜놔야 돼.
맞아. 어, 어.
<laughs> 음,
아, 그래서 진짜 참 야경이 화려해, 상해는.
음,
보면 건물도 워낙 멋있는 건물도 다양하게 많은 데다가 조명까지 켜니까 되게 화려해.
음.
음,
전기세 많이 나올 듯.
그러게. 뭐 정부가 알아서 하겠지. <laughs> 그럼 세계 건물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잖아. 그러면 지진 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방진 설계가 잘 돼 있어서 전혀 문제는 없대.
어. 아우, 그래도, 어, 어.
그리고, 그리고 강풍 불면 좌우로 이 센티미터, 이 미터씩 흔들린대, 저게.
이 미터?
어, 좌우로 꼭대기가.
이 미터씩이나 꼭대기에? 대박.
<laughs>
아유, 무서워라. 그 꼭대기에서 엄청 무섭겠다, 그지?
근데 전혀 못 느낀대.
못 느낀대?
<laughs> 어, 음.
야, 강진 설계를 진짜 너무 잘했구나. 어.